오늘은 가족, 친구처럼 가까운 사이에서 자주 쓰이는 인간관계 이디엄을 짧은 대화 형식으로 배워볼 거예요. 핵심만 콕 집은 대화를 여러 번 따라 듣다 보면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을 거예요. 첫 표현은 Blood is thicker than water. 직역하면 피가 물보다 진하다죠. 친구랑도 가깝지만 결국 가족이 더 먼저라는 뉘앙스로 써요. 특히 힘든 일 있을 때 가족이 마지막에 남는다는 말로 많이 나와요. 친구랑 잠깐 서운한 일이 생겼는데 집에서 전화가 와요. 이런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나오죠.
나 오늘 친구랑 좀 틀어졌어. 기분이 되게 묘해.
그럴 때일수록 가족들과 한번 얘기해봐. Blood is thicker than water 라고 하잖아.
맞아. 엄마 목소리만 들어도 좀 풀릴 것 같아.
Blood is thicker than water는 자칫 친구보다 가족이 더 소중해처럼 들릴 수 있으니 상대를 깎아내기보다는 가족이 든든한 버팀목이 된다는 뉘앙스로 쓰면 자연스러워요. 이번엔 결정해야 할 일이 있어요. 누구 말이 더 믿음 가는지 그 기준을 말할 때도 써요.
이직 얘기, 친구는 빨리 옮기라는데 좀 불안해.
가끔은 가족 조언이 더 현실적이더라. Blood is thicker than water. 이런 순간에 딱이야.
여기서는 가족이 무조건 옳다라기보다 내 편에서 진심으로 고민해준다는 의미로 들려요. 친구가 서운해할까봐 말을 조심해야 할 때도 있죠.
나 이번 주말엔 친구 약속 말고 가족 모임 가야 할 것 같아.
그치, 이해돼. Blood is thicker than water니까. 다음에 보자.
이렇게 상대 선택을 존중하는 말 뒤에 붙이면 표현이 훨씬 덜 거칠게 들려요. 마지막은 가족이 결국 도와줬을 때예요. 결론처럼 정리할 때도 자주 써요. 이사 도와준 사람, 결국 오빠였어?
응, 이럴 때 느껴. Blood is thicker than water.
핵심은 위기의 순간에 가족이 남는다는 감정이에요. 그 감정이 실린 상황에서 가장 잘 붙어요. 이번엔 문장 전체를 영어로 들어볼게요. 쉬운 표현으로 자연스럽게 이어가요.
I love my friends, but blood is thicker than water.
친구도 좋지만 결국 가족이 더 우선이야.
When things got hard, my family showed up right away.
힘들어지니까 가족이 바로 와줬어.
Yeah, blood is thicker than water in moments like that.
맞아. 그런 순간엔 가족이 더 크게 느껴져.
오늘은 가족이 의지가 된다는 흐름으로 기억하면 좋아요. 다음 표현으로 넘어가 볼게요.
Birds of a feather flock together. 비슷한 사람들이 결국 함께 어울린다는 뜻이에요. 취향, 성격, 관심사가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이는 걸 가볍게 말할 때 좋아요. 동아리에서 신기하게도 성향 비슷한 사람들끼리 딱 모여요. 그럴 때 툭 쓰기 좋아요.
저 테이블 사람들 다 게임 얘기만 하네.
그러게, birds of a feather flock together라더니 진짜네.
약간 관찰하듯 말할 때 자연스럽고 놀리듯 쓰면 뉘앙스가 세질 수 있어요. 친구의 새 친구들이 나랑 비슷해 보일 때도 있어요.
너 새로 만나는 사람들 분위기가 다 너랑 닮았어.
맞아? 뭐랄까. Birds of a feather flock together 인가 봐.
왜 그런 사람들만 만나 같은 비난보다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네 정도가 좋아요. 취향이 같은 사람들끼리 금방 친해지는 장면에서도 잘 붙어요.
여기 사람들 다 인디 음악만 듣는 것 같아.
그게 딱 birds of a feather flock together 인 거지.
포인트는 비슷함이에요. 성격, 취미, 가치관 뭐든 적용돼요. 가볍게 장난칠 때도 쓰는데 표정은 웃으면서 가는 게 좋아요.
너랑 너 친구들 말투까지 똑같아.
<laughs> Birds of a feather flock together. 인정. 이 표현은 리듬감이 좋아서 그대로 통째로 외워두면 회화에서 잘 튀어나와요. 이번에도 전체 영어 대화로 자연스럽게 이어볼게요.
Why are they always hanging out together?
왜 저 사람들은 항상 같이 다녀?
They like the same things. Birds of a feather flock together.
좋아하는 게 비슷하잖아. 끼리끼리 모이는 거지.
That makes sense. I guess I do that too.
그렇네. 나도 그러는 것 같아.
비슷한 사람끼리 모인다 이 느낌만 잡으면 끝이에요. 다음으로 갈게요. Hit it off. 처음 만났는데 대화가 잘 되고 분위기가 술술 풀리면서 금방 친해질 때 써요. 소개팅, 새 팀원, 새 친구 만날 때 진짜 자주 나와요. 처음 보는 사람인데 어색함이 1도 없을 때 있죠? 딱 그 순간이에요.
새로 온 분이랑 얘기해봤어? 어땠어?
완전 잘 맞았어. 그냥 바로 hit it off 했어.
포인트는 시간이 지나 친해졌다가 아니라 처음부터 잘 통했다는 거예요. 친구가 소개해준 사람과 분위기가 좋았다고 말할 때도 딱이에요.
너가 소개해준 그 사람 생각보다 너무 편했어.
오, 진짜? Hit it off 했구나.
대답할 때는 we hit it off처럼 우리가 주어로도 자주 써요. 첫 만남이 애매했을 땐 반대로도 말할 수 있죠. 근데 오늘은 긍정 느낌만 잡아둘게요.
첫 미팅 괜찮았어?
응, 예상보다 훨씬. 우리 바로 hit it off 했지 뭐.
기억할 건 딱 하나예요. 초반 케미가 좋았을 때는 바로 hit it off. 마지막은 소문처럼 전해 들었을 때예요. 짧게 결론 내리기 좋아요.
민지랑 새 룸메이트 첫날부터 같이 밥 먹었대.
와, 둘이 hit it off 했나 보다.
이 표현은 짧게 던져도 자연스러워서 회화에서 활용도가 진짜 높아요. 이제 전체 영어 대화로 처음부터 잘 맞는 느낌을 문장으로 잡아볼게요.
How was your first day with the new teammate?
새 팀원이랑 첫날 어땠어?
It was great. We hit it off right away.
완전 좋았어. 바로 친해졌어.
Nice. That makes work so much easier.
좋네. 그러면 일하기가 훨씬 편하지.
Hit it off는 첫 만남 케미로 기억해두면 끝이에요. See eye to eye. 의견이 똑같거나 중요한 부분에서 서로 동의할 때 써요. 친구나 가족끼리 결정할 때 우리 생각이 같아 라고 정리하기 좋아요. 여행 계획 짤 때 둘 다 같은 생각이면 그때 바로 쓰면 돼요.
나 이번엔 빡센 코스 말고 좀 여유롭게 가고 싶어.
나도. 우리 완전 see eye to eye네.
완전 같은 의견일 때도 쓰고 핵심은 같다는 느낌으로도 많이 써요. 반대로 의견이 안 맞는 얘기를 하다가 드디어 합의했을 때도 자연스러워요.
처음엔 의견 달랐는데 지금은 방향이 딱 잡힌 느낌이야.
응, 이제는 see eye to eye 하는 것 같아.
See eye to eye는 감정적으로 친하다보다 생각이 같다에 초점이에요. 부모님이랑도 써요. 물론 실제 대화에선 톤이 부드러우면 더 좋아요.
아빠랑 나 요즘 소비 습관 얘기만 하면 싸우잖아.
그래도 이번 예산은 See eye to eye 했지?
완벽히 똑같지 않아도 결론이 같으면 써도 괜찮아요. 마지막은 팀플처럼 결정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결론 내릴 때 딱이에요.
발표는 너가 하고 나는 자료 정리할게.
좋아. 우리 이건 see eye to eye인 것 같네.
짧게 We see eye to eye. 한 문장으로도 정말 많이 써요. 이번엔 전체 영어로 합의하는 흐름을 만들어 볼게요.
I think we should keep the trip simple this time.
이번엔 여행을 좀 단순하게 가자.
Me too. We really see eye to eye on this.
나도. 이건 진짜 의견이 똑같다.
Great. Let's book a quiet place and relax.
좋아. 조용한 곳 잡고 쉬자.
See eye to eye는 사람이 맞는다가 아니라 의견이 맞는다로 기억하면 정확해요. A shoulder to cry on은 힘들 때 기대서 울 수 있는 사람, 즉 마음 편히 털어놓을 대상이에요. 진짜 울지 않아도 위로해줄 사람이라는 뜻으로 많이 써요. 일이 꼬여서 멘탈이 좀 흔들릴 때 친구가 옆에 있어주는 장면이에요.
나 오늘 진짜 너무 지쳤어. 아무한테도 말하기 싫었는데.
말해도 돼. 내가 a shoulder to cry on 해줄게.
Be a shoulder to cry on처럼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줄게 로도 자주 말해요. 연애나 인간관계로 속상할 때도 자주 나와요.
나 요즘 관계가 너무 힘들어. 괜히 혼자 버티는 느낌이야.
혼자 아니야. 필요하면 언제든 a shoulder to cry on.
이 표현은 따뜻하게 들려서 메시지로 써도 어색하지 않아요. 가족 간에도 가능해요. 기댈 사람이 딱 떠오르면 쓰면 돼요.
엄마, 요즘 내가 좀 예민했지. 미안해.
괜찮아. 엄마는 늘 a shoulder to cry on이야.
직역 느낌이 좀 강해도 실제로는 정서적 지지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져요. 마지막은 친구를 소개할 때예요. 그 친구 진짜 든든해 느낌으로요.
지수는 진짜 내 편이야. 힘들 때 옆에 있어줘.
그런 사람이 a shoulder to cry on이지.
사람을 설명하는 데도 좋고 관계의 따뜻함을 표현하기에도 좋아요. 이제 전체 영어로 위로해주는 대화를 짧게 이어가 볼게요.
I'm having a really hard week.
이번 주 진짜 너무 힘들어.
I'm here for you. I can be a shoulder to cry on.
내가 옆에 있을게. 기대도 돼.
Thanks. That means a lot to me.
고마워. 나한텐 그게 정말 커.
A shoulder to cry on은 위로해줄 사람이라는 이미지로 기억하면 잘 안 잊혀요. Bury the hatchet는 다툼을 끝내고 화해하자는 뜻이에요. 이제 그만하자처럼 관계를 정리하고 다시 부드럽게 가고 싶을 때 써요. 친구랑 냉전 중인데 먼저 풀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말해요.
우리 아직도 어색하지?
근데 이제 bury the hatchet 하자.
이 표현은 과거 일은 묻자 느낌이 강해서 진심 담아 말하면 훨씬 좋아요. 서로 오해가 풀렸을 때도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
나 그때 말이 좀 심했어. 오해도 있었고.
나도 미안. 그럼 bury the hatchet 콜?
Let's bury the hatchet로 제일 많이 말해요. 딱 한 문장으로 끝. 가족끼리 다툰 뒤에도 충분히 쓸 수 있어요. 분위기 풀 때요.
아빠, 우리 어제 말다툼 나도 후회했어.
그래, 그만하자. Bury the hatchet.
상대가 아직 화났다면 먼저 사과하고 그 다음에 이 표현을 꺼내는 게 좋아요. 마지막은 제3자가 중재하는 느낌이에요. 둘 사이를 부드럽게 만들 때요.
야, 둘 다 너무 오래 갔어. 이제 bury the hatchet 하자.
그래, 나도 그만하고 싶었어.
가볍게도 쓰지만 관계를 진짜 정리하고 싶을 때는 속도 조절이 중요해요. 전체 영어로 싸움 끝내고 화해하는 흐름을 들어볼게요.
I'm sorry about what I said yesterday.
어제 내가 한 말 미안해.
I'm sorry too. Let's bury the hatchet.
나도 미안해. 우리 화해하자.
Deal. I don't want to fight anymore.
좋아, 더는 싸우고 싶지 않아.
Bury the hatchet는 그 일은 여기서 끝이라는 깔끔한 마침표예요. Be on good terms. 누군가와 사이가 원만하고 괜찮다는 뜻이에요. 엄청 친하진 않아도 불편함 없이 잘 지내는 관계를 말할 때 딱 좋아요. 헤어진 뒤에도 관계가 괜찮은지 물어볼 때 이 표현을 쓰면 딱 깔끔해요.
너 그 사람이랑 요즘은 어때?
응, 지금은 be on good terms야. 불편한 건 없어.
포인트는 친하다가 아니라 문제 없다, 원만하다예요. 회사나 학교처럼 자주 마주치는 관계에서 특히 유용해요.
너 그 선배랑 아직도 어색해?
아니, 요즘은 be on good terms야. 인사도 잘해.
딱 무난하게 지낸다는 느낌이 필요할 때 이 표현이 제일 안전해요. 가족 사이도 마찬가지예요. 자주 엮이는 관계에서요.
너 고모랑 예전엔 좀 불편해 보였는데 지금은 어때?
요즘은 be on good terms야. 그냥 편해졌어.
이디엄 자체가 무난해서 어떤 관계든 폭넓게 붙일 수 있어요. 마지막은 갈등이 정리된 뒤 상태를 설명하는 장면이에요.
그때 싸웠던 거 이제는 괜찮아졌어?
지금은 be on good terms. 서로 선 넘는 말은 안 해.
자연스럽게 지금 상태를 말해주는 표현이라 현재형으로 많이 써요. 전체 영어로 관계가 원만하다는 걸 자연스럽게 말해볼게요.
Are you and your coworker okay now?
너랑 그 동료, 이제 괜찮아?
Yeah, we're on good terms.
우리 사이 좋아. 원만해.
Good. That's a relief.
다행이다. 마음 놓이네.
Be on good terms는 친한 사이보단 원만한 사이로 기억해요. Get along with someone은 누군가와 잘 지내다, 사이가 괜찮다는 뜻이에요. 제일 기본인데 실제로는 정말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새로 전학, 이직한 친구한테 사람들이랑 잘 지내? 물어볼 때 바로 써요.
새 팀은 어때? 사람들 괜찮아?
다들 좋아. 나 get along with them. 잘 되는 편이야.
보통 get along with 사람 구조로 외우면 바로 써먹을 수 있어요. 가족 관계에서도 정말 많이 써요. 형제 자매 얘기할 때 특히요.
너 동생이랑 요즘은 어때?
예전보다 훨씬. 이제는 get along with him. 잘 돼.
예전엔 안 맞았는데 지금은 괜찮아졌다. 이런 흐름에 잘 붙어.
성격이 완전 다르더라도 그래도 잘 지낸다는 말로도 쓰죠.
너랑 그 친구 성격 완전 다르지 않아?
다르지. 근데 이상하게 get along with him 잘 돼.
잘 맞는다가 아니라 잘 지낸다라서 폭이 더 넓어요. 마지막은 조언이에요. 관계가 어색할 때 현실적인 한마디로요.
나 그 선배랑 계속 어색해. 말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 없어. 그냥 get along with her 목표로만 가도 돼.
관계에서 완전 친해지기보다 무난하게 잘 지내기가 목표일 때 딱이에요. 이번엔 전체 영어로 새 환경에서 잘 지내는 대화를 들어볼게요.
How's your new team? Do you get along with them?
새 팀 어때? 사람들이랑 잘 지내?
Yeah, I get along with everyone so far.
지금까지는 다들하고 잘 지내.
That's great. I'm happy for you.
좋다. 나도 기뻐.
Get along with someone은 오늘부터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관계의 기본 표현이에요. 오늘은 가족, 친구, 인간관계에서 바로 튀어나오는 이디엄들을 대화로 반복해봤어요. 그럼 우리도 Be on good terms로 마무리할게요. 구독이랑 좋아요도 같이 챙겨줘요.